지리산을 한번 둘러보고 싶어도 차편이 마땅치 않아 아쉬울 때가 많은데요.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리산 인접 지자체들이 머리를 맞댔습니다. 신동식 기자입니다.
전북 남원의 대표적인 관광지 광한루. 봄 여행철을 맞아 관광버스 행렬이 줄을 잇습니다. 그러나 같은 시각 시외버스 터미널은 한산합니다. 남원과 인접한 주변 관광지를 가고 싶어도 전세버스나 자가용이 아니면 이동이 어렵습니다.
관광코스를 움직일 때 그때 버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간단한 마을버스처럼 그런 게 하나 운행이 됐으면은.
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리산 둘레를 한 바퀴 도는 순환버스 도입이 추진됩니다. 현재 각 시군의 관광 농특산물 판매장은 상품의 다양성이 떨어지고 계절적 편중성과 관리비 부담으로 성공 사례를 찾기가 어렵습니다. 앞으로는 지리산 인근 7개 시군이 농특산품을 공동으로 판매하고 각 지역의 대표 축제에도 박람회 형식으로 참여할 계획입니다.
지리산의 접근성과 관광 매력도가 획기적으로 증진됨으로써 지역 주민의 관광 소득과 지역에서 난 농특산품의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이어져서.
경남과 전남북 7개 시군으로 이어진 지리산 권역이 순환 연계 관광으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.